7장의 세 번째 3부 왕국 상층으로. 왕국 상층. 잠시 후 상층 입구에서.
시간이 없다, 아누바락. 출구는 얼마나 남았나?
머지않았다. 우린 지금 왕국 상층에 들어왔다. 출구를 지나면 빙하 아래쪽으로 바로 갈 수 있겠지. 하지만 아직 함정과 장애물이 많이 남아있을 것이다.
키라!
아서스!
안 돼. 이제 혼자 가야 돼?
통로가 완전히 붕괴됐다. 여길 파낼 시간은 없겠군. 어서 다른 길을 찾아야 한다. 아누바락과 다른 자들에게 행운이 따르길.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불길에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통구이가 되겠군.
오케이.
서리한이 굶주렸다. 때가 왔군. 네루비안이 망할 장애물을 많이도 만들어놨군. 정확하게 움직여야겠어. 아, 드디어.
와우 와우 와우.
서리한이 굶주렸다.
아까가 잘한 거구나.
아, 드디어.
근데 이것도 되네.
괜찮겠군. 서리한이 굶주렸다.
천천히 가도 된다고? 그럼 이번에 완전 완전 천천히 가볼게요.
또 지진이다. 괜찮겠군.
불살루트 안 하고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가자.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지금이다, 서리한. 서리한이 굶주렸다. 가늠할 수 없는 고통 느껴보아라.
거미개 이름이 있네? 림브리퍼?
때가 왔군. 괜찮겠군.
덤벼라. 어이?
고통을 안겨주마.
건방이 주네. 아, 얘도 약하구나.
지금이다, 서리한. 때가 왔군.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아, 드디어. 때가 왔군.
잡을만 하네.
고통을 안겨주마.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아, 드디어. 괜찮겠군.
한 방이야.
때가 왔군. 서리한이 굶주렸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아, 충분하네.
괜찮겠군. 아, 드디어. 지금이다, 서리한. 때가 왔군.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아, 드디어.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얘가 쓰는 스킨인가봐.
아, 드디어.
블리자드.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3렙이라서 약해져가지고
때가 왔군.
그냥 약간 회피하면서 도망치는 미션인 줄 알았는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굶주렸다. 고통을 안겨주마. 괜찮겠군. 리치 왕을 위하여. 이번엔 또 뭐지? 지금이다, 서리한.
먹고 가지 먹으면은.
리치 왕을 위하여. 지금이다, 서리한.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때가 왔군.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이게 뭔데?
괜찮겠군.
먹어 그냥.
때가 왔군.
자, 먹었어. 이제 맵이 바뀌나?
아, 드디어.
<laughs> 길 어디야?
이 기이한 장애물을 통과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아, 이거 맞아요? 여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이 비켜라 이놈들. 여기 맞아요?
괜찮겠군. 때가 왔군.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어허, 오케이, 오케이.
아, 드디어. 괜찮겠군.
나 뭐 저거가 또 뭐 트리거인 줄 알았지?
때가 왔군. 고통을 안겨주마. 리치 왕을 위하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야,
때가 왔군. 고통을 안겨주마.
비켜라 이놈들.
서리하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리치 왕을 위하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지금이다, 서리한.
요 발판이 맞겠네 그러면은.
아, 드디어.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됐다.
나왔어.
아누바락, 살아있었군.
얘도 합류했네.
리치 왕께서 널 선택한 이유를 알겠다. 이 미궁에서 홀로 살아남았을 줄이야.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응? 아니, 보스를 자꾸 문을 안 열어주는데? 응? 공격이 안 돼, 무적이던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또 지진인가? 서둘러야 한다.
뭔가 다가오고 있다. 방어 태세로!
버그 걸렸나봐, 버그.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버그 걸려서 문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문 안 열어주는 버그에 걸려서 다지를 할 수밖에 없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안타깝게도.
내겐 적수가 없다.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돌덩어리도 뭔가 있지 않을까?
생명을 바쳐라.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때가 왔군.
아, 버그는 에반데. 그거 탈출한 건데, 그거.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laughs> 버그 걸려가지고 탈출을 못하네. 버그는 에반데.
말 조심해라.
다 잡았는데.
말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에반데, 에바.
말 조심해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괜찮겠군.
넌 왕국을 위하여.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괜찮겠군.
네, 주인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름에 응했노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나는 얼어붙은 왕정을 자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너도 와.
시간이 없다. 출구를 찾아야 해.
2분. 여기 돈은 먹고 가자.
때가 왔군. 서리하니 빙하에 도착하면 이 금이 필요할 것이다. 때가 왔군. 아, 드디어.
놈들이 출구로 통하는 길을 막고 있다. 여기서 빠져나가려면 싸우는 수밖에 없겠어. 처리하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확실하게.
아, 드디어.
내겐
말 조심해라.
아, 2분 남았대.
적수가 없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
나는 얼어붙은 왕관을
가야 한다고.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섬긴다.
서리한 굶주렸.
내겐 적수가 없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이거 뭐야? 저건가?
괜찮겠군.
저 스킬 오랜만에 보네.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름에 응했노라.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말 조심해라.
문 열어줬다. 아까 이거 문 안 열어줘서 그냥 여기서 끝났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
<laughs> 아니 뭐야, 아까 왜 문 안 열어줬어?
굶주렸.
다 깼는데. 아까 이거 안 열려가지고.
자, 서둘러라.
뭐야.
저 문으로 나가자. 지상으로 통하는 출구가 바로 저 너머에 있다.
태양을 다시 본다고 생각하니 반갑군.
잊지 마라. 1, 2단과의 진짜 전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래도 지저의 어둠을 뚫고 온 덕에 귀한 시간을 벌 수 있었던 것 같군.
아니 이거는 뭐 금이 어디 있었건 뭐건, 아니 문을 안 열어줘가지고 한 번 더 있으니 어쨌든 뭐 깼습니다.